안녕하세요. 이번 여행은 LA에서 카나다 북동쪽 끝에 노바스코샤와 Prince Edward Island를 지나서 미국의 동쪽 끝에 메인주를 거쳐서 보스톤 또 뉴욕으로 해서 남쪽으로 계속 내려오면서 LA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이것이 미국 지도인데요. 미국의 땅이 이렇게 넓어요. 저희가 50년 가까이 살면서 LA에서 지금 한 달을 계획을 잡고 이 40번으로 해서 아리조나로 해서 뉴멕시코, 또 오클라호마, 미조리, 또 시카고, 달라스, 시카고로 해서 클리블랜드, 오하이오를 지나서요. 여기에 나이아가라를 보고 여기까지 미국으로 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기 toll fee가 많아서 저희가 이제 카나다로 이제 가기로 했어요. 여기서 카나다로 해가지고 몬트리올로 해서 퀘벡으로 해서 퀘벡에서 다시 이 카나다로 계속 넘어가면서 여기 노바스코샤와 여기를 다 보고 다시 여기 Prince Edward Island 여기를 보고 다시 미국 메인주 동쪽 끝에 있는 메인주로 해서 또 보스턴으로 거쳐서 뉴욕으로 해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이걸 거쳐가지고요. 이렇게 오면서 여기 아틀란타 지나서 달라스, 텍사스로 해가지고요.
해서 테네시로 해서 알칸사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40번으로 해가지고 LA까지 온 것인데 이번에는 노바스코샤와 Prince Edward Island를 올려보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사방에 아직도 눈이 보이고요. 퀘벡에서 2시간 정도 운전하고 오니까 그란폴이라는 폭포가 있었습니다.
저 위에 다리에서 차가 지나가게 돼 있고요. 밑에를 보니까 내가 어지러우네. 이렇게 돼 있고. 오늘은 가다가요. 너무 지금 해가 어두워졌고요. 아직도 2시간을 가야 되는데 2시간 운전하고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Thrifty Lodge인가 뭐 이런 데를 들어왔어요. 좀 오늘은 좀 편안하게 넓게 자려고 들어왔습니다. 네.
아침에 호텔 로비에서 한국인 부부 여행자를 만났는데요. 이분들은 PEI를 이미 보고 나오시고 저희는 이제 보러 가는
나쁜데 나쁜 거 아니지만
예.
길입니다.
주유소에서 주유할래도 그 주유 시스템이 한국하고 달라서 이거 주유 누르는 것도 만만치 않고요.
그럼 카드 쓰세요.
예, 카드 썼어요.
카드 쓰면은 뭐 별 문제 없이 되죠.
아, 근데 카드 썼는데요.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구글 앱 그 번역 앱을 이렇게 돌려서 보니까 여기 이걸 이용하면 되겠더라고요. 내가 이 생각을 처음에는 못 했어요. 그래서 어제도 여기 앞에서 주유하다가 난 다 된 줄 알았어요. 다 된 줄 알고 갈라 그랬더니 마지막 결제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직원이 뛰어나왔더라고요. 그래갖고 결제가 안 됐다고.
이게 미국 시스템하고 캐나다 시스템 완벽하게 달라요.
예, 캐나다 시스템과 좀 다르죠. 예, 미국은 먼저 카드를 찍게 돼 있더라고요.
같이 사진도 한 장 찍었고요. 이곳에서 노바스코샤까지는 2시간 15분이 걸린다고 나오네요. visitor center에 도착을 했고요.
안내를 받았습니다.
여기가 할리팩스인데요. Single house도 있고 duplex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 밴쿠버 다음이라면서요.
글쎄, 아까 보니까 밴쿠버 다음으로 캐나다에서는 큰 도시라 그래.
근데 우리가 지금 몬트리올이라든가 퀘벡만 큰 줄 알았지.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고 날이 추웠는지 혹시나 해서 가져온 두꺼운 잠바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멋진 곳에 있는 등대 앞에서 기념사진도 한 장 찍었고요. 여기가 유명 관광지인지 많은 대형 버스가 있었습니다. 또 gift shop에도 들어서 둘러봤고요.
여기는 gift shop이에요. 여기 Peggy's Cove 이런 티셔츠 같은 거 있네. 돌아다니다 보니 점심때가 되어서 샌드위치로 간단히 점심을 대신했습니다.
지금 4월 중순에 눈을 보다니.
밑에는 물론 눈이 있었는데 나무 위에까지.
야, 아직도 눈 온 거야.
야, 그냥 이렇게 있네.
눈이 온 거야.
여기 national park에 가고 있는데요. 이 national park를 오른쪽은 national park에 들어간 전체가 다고요. 이 왼쪽으로는 바다가 보이는데요. 이게 글램핑이에요, 글램핑.
국립공원까지는 1시간 47분이 걸린다고 나오네요. Visitor center에 도착을 했고요.
시즌이 아니라서요. 어디나 이렇게 문을 다 닫았네. 이게 지금 visitor center 앞인데요. 이 창문을 통해서 봤는데 문을 다 닫아서 아무도 없어요.
그래도 멋진 경치를 따라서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브레톤 하일랜드 National Park은 맞는데요. 나는 여기서 들어가서 입구에서 뭐 이렇게 표를 들어가는 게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전체가 다 national park이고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요. 우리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여기 요만큼 trail 가는 거야. 그리고 또 우리 길로 이렇게 가다가 또 여기 trail로 가고 또 이렇게 길로 가다가 이렇게 trail 가는 거, 또 이렇게 가다가 이게 trail 가고, 이게 이 전체의 national park를 보는 게 전부더라고요.
그래서 뭐
실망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거를 다 trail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여기까지 <laughs> 너무 멀리 왔는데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 지금 주차를 했는데 옆집 이 차는 더 뭐 근사하네. 4x4인데다가 앞에 막 색깔도 막 이쁘게 칠해놓고 이래가지고 화장실 들르려고. 네.
가 있어.
I love your color. <laughs>
같이 있어.
와.
Okay.
같이 사진도 한 장 찍었고요. 정리가 안 된 채로 이렇게 실내를 보여주게 됐습니다. 샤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설명을 하는데 저는 샤워를 하려면 짐을 드러내고 하는 불편한 점이 있어서 거의 모텔이나 rest area에서 샤워를 하고요. 이분들은 우리가 이 space가 넓어서
That's a very simple.
Simple, but it's very
Oh.
Yes, no, it's better.
장점이 많다고 얘기를 하네요.
You have more places.
저도 처음에는 그래서
Oh, I see.
You have the bathroom on the
샀는데
Yeah,
side here,
화장실을 쓰려면
that side.
and it's so small.
저 침대를 넘어 다니기가
Oh.
Yeah, that's what I first time I said, oh, this good because of bathroom is in the back.
불편해서 또 그런 불편한 점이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It's better.
But
And then this one is sky bunk. There's another.
이 다음에 쓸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sky bunk가 있는 것을 샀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What? That's pocket three?
Pocket three, yes.
I have pocket two.
<laughs> I do have pocket two.
이것은 저희 campervan과 사이즈는 비슷한데 침대가 저 뒤쪽에 있고요. 샤워가 중간에 있어가지고 혼자
Yes, I can.
Yeah.
샤워하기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둘이 하기는 좀 좁고요.
Don't take a shower, okay?
<laughs>
This is
여기서
Yeah. Two people sitting here.
and this is can close this,
Uh-huh.
이게 다르지.
and you can close this, and you can take a shower.
Oh. Uh-huh.
It's for one person.
Oh.
It's enough room.
Uh-huh.
For two, it's a little bit <laughs> too narrow.
Oh, yeah. <laughs> Oh, uh-huh.
<laughs> Space for
Oh, the storage. Yeah.
That's good idea. 저 밑에.
Yeah.
저 파켓, 조그만 파켓들을 붙여.
It's very nice.
많이 붙여놨어.
Oh, okay.
And this side also one.
That's good idea.
That's
Yeah.
저희 가게 상표가 찍힌
<laughs>
Yeah, okay.
볼펜을 선물했고요.
Uh-huh, yeah.
Our name is Karen and Klaus.
Oh, okay. 여기도 유튜브 하신대.
Karen, Karen and Klaus.
어. Uh-huh.
You got extra diesel and extra one.
And YouTube.
Uh-huh.
Van Life.
Oh, Ben Life.
Van Life.
Uh-huh.
65 plus.
Uh. I push the button for subscribe, okay?
Okay, we also.
<laughs> Okay.
<laughs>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too.
Okay. 네. Yeah.
독일에서부터 차와 함께 페리로 카나다로 여행을 오신 분들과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노바스코샤에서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를 다리를 건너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볼든 칼리턴 브릿지.
비싼 것 같아. 거기는 세계에서 제일 긴 다리니까 통행료도 제일 비싸게 받아야 돼.
통행료는 45불을 냈습니다.
맞긴 맞는데, 뭐,
45불 너무 비싸다.
조금 아니? 뭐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그런 거 아니야?
카나다에서는 제일 긴 다리이고요. 세계적으로도 얼음 덮인 바다로서는 제일 긴 다리라고 합니다. 다리를 건너자마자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의 첫 모습이고요. 기념사진도 한 장 찍었습니다.
섬에 도착하자마자 방문센터를 들렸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Morning.
Good morning.
아, okay, explain.
Okay. So, how long are you on the island for?
Just today.
Just today?
Depend on you how they explain it.
I can keep you here forever.
<laughs> Just
I will keep you here forever.
Okay.
Well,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 on the island.
I hope wish. Okay.
So it's all red sand here, and it's all white sand here, and it's because the island is tilting.
여기에는 63개의 그 등대가 있다 그럽니다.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복잡하고 여기는 완전 city예요, city.
아니, 이게 섬이 아니야, 보니까. 얼마나 큰지.
아니라고 봐야 돼.
지평선이 보일 정도로고. 어?
그래서 city라서 여기가 땅은 넓은 섬인데 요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이 <laughs> 넓은 땅에서 one way가 이렇게 많아요. 다 one way고 parking하는 것도 주차도 다 여긴 돈 내야 돼. 좀 떨어진 데는 물론 다 공짜인데 여긴 다 돈을 내요.
그리고 여기가 섬이라 하더라도 월마트가 들어올 정도의 도시면은 대단히 큰 도시거든. 인구도 많고.
월마트, 홈디포, 스테이플 아까 보니까 그게 다 같이 있던데 여기 쇼핑몰에. 도시 샬롯대.
샬럿타운.
샬롯타운.
샬럿타운입니다.
샬롯타운 진짜 뭐 많네요. 뭐 꼬불꼬불 다 돌아볼 수는 없고 조금 이따 또 비도 오면 안 되니까. Parking 길에다 이렇게 parking하는데 복잡하네. 여기는 노바스코샤의 주도 핼리팩스에 와서 지금 바다 다리를 건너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운전할 수도 있는데 운전하면 길을 잘 모르니까 여기 city tour 버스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주차를 못해서 city tour는 포기했습니다. 1950년 한국 전쟁 참가 용사의 기념비입니다. 버스 stop에 적은 것이 가장 좋다 이런 문구도 있었습니다. 여기 샬롯대 다운타운에 왔는데 지나가는데 운전하고 지나가는데 한국 식당이 있어서 우리 점심을 먹을까 하고 들렀어요. 너무 반갑잖아요. 한식 여기 이렇게 일식 한식 식당이 있어서 들렀습니다. 여기 우리 시킨 거는 불고기 뚝배기 <laughs> 이런 거 불고기 뚝배기 이거 나눠 먹은 건데 요거 시켰고요. 또 여기 스시 요거 롤 캘리포니아 롤하고 이거 하고 뭐 이렇게 시켰어요. 근데 김치를 서비스로 줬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김치 맛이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주 우리 입맛에 딱 맞아요. 캘리포니아 롤이고요. 요것은 chef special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날이 얼마나 추운지 우리가 이거 자켓을 못 벗어요. 추워서.
이 레스토랑의 셰프이시면서 사장님이신 한국분을 만났습니다.
스시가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거기 어디입니까? 우드 아일랜드 그쪽으로 가보시면은 아주 경치가 괜찮은데요.
네, 네, 네.
근데 다른 데는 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시잖아.
반갑습니다.
여기
한국 잘생겼지, 다. <laughs> 토론토에서,
토론토에서 오셨대. 살다가, 네.
낚시 때문에요.
아,
바다 낚시.
네, 여기는 진짜 장어, 바다 장어, 농어, 농어 이만한 게 잡히거든요.
와.
네.
사장님의 유튜브 채널은
낚시 때문에 여기에 살려고.
예.
샘
아, 예.
아, 전 한번.
스시입니다. SAM 스시.
하신다 그래서 저도 구독했고요. 많이 들어와서 보세요. 이분 이 유튜브에 이 생선 낚시하는 거 뭐 이런 거 많이 들어 있거든요.
이렇게 먼 곳에 와서 뜻밖의 한국인을 만나서 우리 한국말도 하고 같은 음식을 먹고 이런 것이 얼마나 반갑고 고마운지 몰라요.
여기도 island 속에 있는 공원 중에 하나예요.
이름이
캐번디시 비치인데 문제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information center도 하나도 없고 그냥 이렇게 우리가 드라이브 하면서 돌아보는 게 중간중간에 쉬라고 피크닉 테이블도 있고요.
네요. 전부예요.
우리 가장자리로 가보면 뭐 여기 공룡 화석이 나왔는가 보다. 네. 설명을 안 읽고 몰라.
저기 밑에 가면 옛날에 죽은 황소 뼈다귀 나온다고 그래서
<laughs> 죽은 황소 뼈다귀. 근데 보니까 반바지 입었던데. 하여튼 젊은 애들은 이렇게 추운 걸 몰라. 저 반바지 입은 거야. 우린 추워가지고 뒤집어 썼는데. 여기 beach는 모래가 빨갛다 그래가지고 아마 Red Rock Beach 뭐 이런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땅이 붉은색이었고요. 건널목도 이쁘게 칠해놨네요.
샌드위치 너무 맛있어요. 햄앤치즈 샌드위치고 요거는 또 chicken bowl인가 봐.
비빔밥, 카나다 비빔밥.
카나다 비빔. 샌드위치 하나 주니까 반 눌러. 치킨 noodle soup.
일단은 도이치 사람들이 왔을 때 독일 사람들은 감자를 많이 재배하는데 와서 보니까 땅이 그 독일하고 비슷해가지고 감자를 가지고 심기 시작해서 오늘날 여기 감자 생산량이 엄청나게 많은 거야. 질도 좋고 종류도 많이 있고. 그래서 감자 박물관까지 만들었대.
빅토리아 Lighthouse, 빅토리아 등대를 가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랍스터를 잡는 아주 공장같이 생겼네요. 저게 다 랍스터 잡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와서는 꼭 랍스터를 먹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이제 Prince
에드워드 아일랜드 섬이에요. 섬인데 이게 섬이 조그만 섬이 아닌 거야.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경을 하려니까 너네 얼마나 있을 거냐 그래서 오늘 하루만 있을 거라니까 요만큼 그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쪽에서 이쪽 끝까지 한번 다 보고 싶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면 너 오늘 집에 못 가고 며칠 더 있어야 된대. <laughs> 그래서 그냥 가운데 중요한 데만 가기로 했어요. 여기가 랍스터 barn이라 그래가지고 랍스터를 잡는 데예요. 그래서 여기를 왔는데 이 많은 이 물건들, 박스로 된 것들이 다 랍스터를 잡는 기구들이에요. 이 하나하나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망으로 돼 가지고 여기 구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요 안에다가 먹는 거를 준다 그러더라고. 그럼 랍스터가 요 구멍으로 쏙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네들 못 나와. 그렇게 해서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잡으면
잡으면 위로 뚜껑을 열어서 꺼내네.
위에 뚜껑이 있어서 글로 꺼내는 그런 거래네. 이거 다 진짜 연구 많이 해가지고 했네. 이거는 굉장히 탄탄해. 이 줄이 엄청 세네요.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쏙 들어가면은 못 나와요. 그래서 이 많은 이 박스들이 다 이 랍스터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여기 와서 랍스터는 꼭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있다가 타운에 가서 랍스터를 먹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다가 이게 rest area인데 rest area가 여기는 카나다는 이렇게 그냥 저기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gas station이 있고 음식점이 있고 이 땅이 넓어가지고 이 트레일러 뭐 이런 차들이 자게 돼 있어요. 물론 캠핑은 안 돼요, 여기서. 근데 이 트레일러들이 와서 이렇게 잘 수 있는 굉장히 넓은 땅이 있어요. 저희도 어저께 우리 여기서 자겠다 할 때 no problem. 너네 여기서 뭐 자기네는 10시 후에는 문을 닫는다 그러더라고요. 10시 후에는 아무도 없는데 이 트레일러들이 많으니까 괜찮을 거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rest area까지 와서 지금 이 유튜브 동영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놓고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서 지금 열심히 어저께 늦게까지 했는데 아직 다 먹고 끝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카나다의 노바스코샤와 Prince Edward Island를 올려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